경기 실버방송 세 번째, 지금 세 번째 생방송으로 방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안양의 웃음치료 전문 강사 이순자 인사드립니다. 네. 아유, 우리 많은, 정 붙여야 되는데, 우리 강사님들이 많이 오셨어요. 예. 많이 오셔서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의 주제는 날마다 좋은 날. 날마다 좋은 날. 우리가 매일매일 즐거울 수는 없어요. 그리고 매일매일 우리가 웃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날마다 웃고 날마다 예, 진짜 즐거운 하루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제가 오늘 예, 날마다 좋은 날로 예, 주제로 갖고 왔습니다. 노래도 바로 날마다 좋은 날이에요. 노래 좀 한번 틀어주세요. 네, 자, 율동하실 때 어려운 건 하나도 없습니다. 네, 손을 하나, 둘, 셋, 넷 해서 위아래 위아래 하면 됩니다.
날마다 좋은 날,
날마다, 네, 달마다,
달마다 좋은 달,
해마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박자, 자,
세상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좋은 일만, 예.
가득하세요.
자, 슬픈 일 무조건 던져버려.
저방 속에
으쌰, 으쌰, 으쌰.
던져버려요.
하나, 둘, 셋, 넷. 위아래, 반대, 위아래, 넷.
하나고 이런 일도 나누어 그런 마음을 보듬어 우리 같이 살아가면 얼마나 좋아.
그렇죠. 얼마나 좋아, 날마다 좋은 날이지. 달마다.
달마다 좋은 달이지, 해마다 좋은 해이지.
예. 자, 박수. 우리가 매일같이 좋을 수는 없습니다. 매일같이 좋을 수는 없고 매일같이 웃을 수는 없어도 매일같이 예, 웃고 웃을 수 있는 우리 시간으로 만드는 것도 바로 납니다.
날마다 좋은 날, 달마다 좋은 달, 해마다 좋은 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반짝!
세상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슬픈 일은 던져버리고, 헤, 으쌰, 으쌰.
속에 모두 다 날려버려요.
예, 오른손 아래 위에, 왼손
사랑을 찾는 그런 인정을 나누어 그런 마음을 보듬어 우리 같이 살아가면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 날마다 좋은 날이지, 달마다 좋은 달이지, 해마다 좋은 해이지.
자, 다시 한번 오른손.
아픈 사람은 병이 다 낫고
헤이. 반대. 위아래.
네,
박수. 네.
그런 마음을 보듬어 우리 같이 살아가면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
자, 다리도 같이. 네.
날마다 좋은 날이지, 달마다 좋은 달이지, 해마다 좋은 해이지.
너무 잘하셨어요. 네. 아, 제가 서두에 설명 없이 바로 해드렸어요. 예. 날마다 좋은 거는 날마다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매일매일 정말 즐거울 수는 없고 매일매일, 예, 매일매일 웃을 수는 없어도 정말 날마다 달마다 매일같이 좋은 웃음으로, 예, 노력하면서 사는 건 또 우리 몫이잖아요. 기쁜 일, 슬픈 일, 우리 모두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삶이면 참 좋겠습니다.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예, 오다 보니까 제가 차 안에서 글귀를 하나 읽었어요. 사람이요, 내가 가진 거를 너무 가진 거를 욕심을 내다 보면 내 것이 항상 더 더 더 더 많았으면 좋겠고 더 더 더 더 하다 보면 내 것이 갖고 있는 나한테는 늘 불만이 쌓인다고 합니다. 어느 한 사람이 짐이 그렇게 무거운 걸 나한테 나만 이렇게 들게 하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신한테 왜 나만 이렇게 무거운 거를 들게 하느냐 그렇게 말씀을 드렸대요. 그랬더니 그 신이 말씀하시기를 웃으면서 그러면 내가 너한테 짐을 고를 수 있는, 예, 고를 수 있는 시간을 주겠다 해서 이리 오너라 해서 그 짐 있는 곳을 데려갔대요. 짐이 상당히 너무너무 많은, 예, 짐 속에서 여기서 네 짐보다 가벼운 짐을 찾아서, 예, 메고 가거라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많은 짐을 아무리 해줘도 작은 거는 또 작은 거 나름대로 무겁고 그래서 하루 종일 찾았대요. 저녁에 돼서야 하루 종일 찾던 그 짐을 찾았어요. 찾아서 우리 신한테 고맙잖아요. 고마워서 인사를 한 거예요. 신님, 제가, 예, 가벼운 짐을 이렇게 찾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기회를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은 웃으면서 하시는 말씀이 바로 그게 네가 선택한 짐이 바로 아까 하루 종일 고르기 전에 너의 짐이었다. 항상 우리가 보면요, 남의 짐이 더 가벼워 보이고 내 짐은 늘 나만 불안한 것 같고 그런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늘 내 것에 감사하고 작은 것에 감사하는 그런 삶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모레면 전을 부쳐요. 그죠? 설날이에요. 설날인데 우리가 매일같이 전을 부쳐 먹진 않잖아요. 아우, 명절 때 되면 저도 맞이지만 명절 때 되면 그 전이 계속 부쳐도 하루 종일 부쳐요. 그러다 보면 부칠 때 정말 빨리 붙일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빨리 붙일 수 있는 거는 옆에서 집어먹는 놈을 잡으면 돼요. 그죠? 예. 아, 우리 모두 다 같이 웃으면서 행복한 설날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